네, 한국 국가대표팀과 올림픽 대표팀, 네, 이벤트 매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A매치 주간에 이제 두 벤투호 대 김학범호의 경기가 펼쳐질 것이다라고 이미 진작에 얘기가 됐었는데 9월에 예정이 됐었던 게 이제 미뤄졌잖아요, 여러 가지로.
네. 네.
그래서 10월에 이번에 다시 펼쳐지는데 10월 9일 금요일, 그건 이제 MBC에서 하고요. 그 다음 주 월요일에는 엠스플에서 2차전을 통해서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두 경기를 하는데 뭐 컨셉이 기부금 쟁탈전이래요.
아하.
그러니까 코로나19 때문에 사실 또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승리팀 이름으로 1억 원을 기부하는 취지 좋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요 소집을 했는데 아무래도 우리는 지금 A 대표팀이든 올림픽 대표팀이든 국가대표팀 소집을 굉장히 오랜만에 보잖아요. 그래서 어떤 선수들이 조금 일단 지금은 자가격리 문제 때문에 해외파 선수들은 들어올 수가 없고 K리그 선수들로 배치가 돼 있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이거죠. 김학범호도 내년에 이 일정대로 다 된다면 내년에 큰 경기, 큰 대회가 기다리고 있고, 네, 벤투 감독도 어쨌든 빠르게 빠르게 뭔가 일정을 치른다면은 월드컵이 진행된다고 봤을 때, 예, 과연 벤투 감독이 앞으로의 월드컵을 위해서 어떤 선수를 좀 주목하고 있나, 그걸 알 수 있는 어떤 그 전초전 같은 그런 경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예. 도쿄올림픽을 해야 되니까. 그렇지.
네.
자, 일단 이 벤투호부터 체크를 해보면 이창근 키퍼가 명단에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뭐 다른 선수들은 그렇게 막 헉! 이런 선수가 없는데 김영빈 선수가 눈에 띄고요. 원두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23세 이하 팀에서 이제 인터뷰로 보면 벤투가 꼭 데려가고 싶어 했다.
맞아요. 네.
뭐 이 기부금 쟁탈전이 아니라 원두재 그리고 아까 얘기가 또 됐었던 몇몇 선수들이 있었잖아요. 총 4명을 이야기를 했는데 3명이 올라갔다 그러거든요. 원두재, 이동경, 이동준 이렇게 3명이라고 그러는데 원두재가 뭐 요즘에 하는 거 보면 들어올만 합니다. 충분히.
네. 이게 포인트를 잡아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해외 축구를 중심으로 보신 분들은 이 선수의 특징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이제 말씀을 드리면 조현우 선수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 구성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대구에프씨로 이제 이적을 했습니다. 이번에 들어왔는데, 네, 계속적으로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발로 지속적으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창근 골키퍼 같은 경우에는 제주에 있다가 이제 군복무를 하고 있는 선수인데, 김영빈 선수, 네, 광주에 있다가 강원에프씨 유니폼을 입었잖아요.
서장훈을 닮은 선수예요.
네, 생긴 거는 와, 굉장히 강하게 생겼는데,
일단 확실히 수비수로서의 어떤 느낌이 확 있는데 이번에 이제 강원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근데 실제 성격은 순둥입니다.
아, 그렇다면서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공을 제법 잘 다룰 줄 알고 이 선수가 공을 몰고 전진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있기 때문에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벤투 감독이 강원 경기를 참 많이 보러 갔어요. 그러니까 강원에 지켜보고 있는 선수가 많았다라는 이야기를 인터뷰에서 했는데 진짜 많이 뽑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농담으로 강원이 사실 최근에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
예. 결국에 파이널 B로 갔죠.
네, 이번 시즌에 기대만큼의 성적은 아니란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야, 이거 그 김병수 감독 나가면 벤투 들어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농담으로 나올 정도로 강원 경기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농담 삼아, 예. 많이 봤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어떤 의미에서 김영빈 선수가 뽑힌 것으로 보이고, 원두재는 우리가 이미 메이저 대회를 통해서 본 적이 있었던 선수죠. 그리고 울산 현대 지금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우리도 이스타TV 영상도 보낸 적이 있었는데 스타일은 다르지만 차기 대표팀의 기성용의 역할을 해줄 수도 있는 재목이 아니냐라는 평가를 받는 선수입니다.
제가 현장 중계 갔을 때 정승현 선수에게 물어봤어요. 원두재 어떠냐고. 아, 좋다고. 대표팀 될 거라고. 대표팀 될 만한 제목이라고 했는데 바로 됐습니다.
바로 됐네.
그래서 본인은 어때요? 그러니까 아, 뭐 저도 열심히 해야죠라고 했는데 <laughs> 본인도 됐습니다.
됐어요.
정승현 선수.
그러니까 울산 선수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배치가 돼 있는데, 제가 어제 이제 대구 대 울산 경기를 보고 왔잖아요.
네. 아, 네네.
원두재는 눈에 띄게 잘합니다. 그러니까 전투적인 느낌도 굉장히 좋고, 벤투가 어떻게 보면 그 김병수 감독의 강원을 좋아한다는 거는 빌드업에 그만큼 신경을 쓴다는 거 아니에요.
전투적이고. 그렇지.
근데 원두재는 후방 쪽에서 센터백 사이로 들어가는 혹은 센터백 옆쪽으로 들어가서 빌드업에 초석을 다지는 스타일의 플레이를 아주 원활하게 잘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원두재는 뭐 충분히 이해가 가고, 아주 솔직히 이야기하면 지금 팬들도 어? 라고 하는 선수가 이 선수의 기량에 대해서 막 이런 그게 아니라 이주용이 뽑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 기량에 대해서는 전북 팬들에게 사실 솔직히 말할게요. 비판을 많이 받았었어요.
받았어요. 예. 많이 받았죠.
네.
아니 근데 이제 이 선수가 뭐 대표팀의 미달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다. 왜냐면 그거는 뭐 벤투 감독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
되게 특이한 선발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제가 보기에는 딱 그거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야 김진수 말고 그냥 그 자리에 있는 전북 선수 하나 뽑아 이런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주용 선수는 원래 포워드, 그러니까 윙어 출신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지금 밑에 내려가서 뛰고 있는데, 글쎄요, 이거 우리나라가 이 대표팀이 항상 풀백 자원의 어떤 품귀 현상을 겪고 있는데, 뭐 이주용이 잘해주면 좋겠습니다만 조금 놀라운 발탁이긴 합니다.
아, 저는 벤투 감독에게 정우재 선수를 소개하고 싶은데 제주에 있는 정우재 선수 한번 뽑아보지.
정우진 주원형이 밀고 있죠.
아, 정우재 괜찮은데. 아, 정말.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주용 선수의 발탁은 아마 전북 팬들도 보통 잘 안 뽑히던 선수 뽑히면 소속팀에 있는 팬들은 이런 반응이거든.
에? 이게요. 팬들? 되게 좋아하죠?
오? 그래, 이제 드디어 알아주는구나.
알아본다. 된단 말이야.
아, 이 선수 진짜 우리 팀의 보배 같은 선수인데 이제야 대표팀 됐구나라고 좋아하는데 아마 이주용 선수는 전북 팬들도 응?
그렇지. 오잉?
주용이가?
근데 여기서 잘해주면, 예.
또 한 단계 레벨업 할 수 있는 거니까.
대표팀에서 잘해서 그거를 클럽으로 옮겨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지.
그런 선수가 되기를 좀 바라고.
또 김문환 선수가 뽑혔는데 김문환 선수가 이제 리그 1에서 뛰고 있잖아요.
예.
리그 2에서는 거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씹어 먹었죠.
발군이었습니다.
오른쪽이 지배자.
네, 오른쪽 풀백이었는데 윙처럼 움직였거든요.
그렇지.
물론 가끔씩 리그 1에 와서도 김문환 선수가 그런 모습 보이지만 리그2에서만큼의 눈에 띄는 모습은 아니었어요.
물론 부산이라는 팀 자체가 이번 시즌 고전하고 있는 것도 영향이 있겠지만 좀 그런 느낌이 있고 홍철 김태환이 이제 자주 오르내리던 선수니까 그렇다고 보겠습니다.
네. 네.
미드필드 쪽으로 갔을 때는 역시 강원의 이영재, 뭐 이영재 선수도 또 벤투가 어떻게 보면 좋아할 만한 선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네. 약간 이영재 선수는 그 선수 느낌 나요. 황인범. 어느 정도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미드필더 쪽에서 그리고 또 창의적인 패스를 날려줄 수 있는 스타일의 킥을 가지고 있고 예.
네. 맞아요. 이영재나 한승규나. 네.
주세종은 최근에 서울에서는 조금 이제 이 베스트 11에 안 들고 명단에서 빠지는 경우도 있었는데 올라왔습니다, 다시.
본인이 오랫동안 썼던 선수니까.
아, 그렇죠.
네.
윤빛가람은 사실 기대받았던 것보다는 조금 약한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패스를 찔러 넣어줄 수 있는 선수고, 예.
윤빛가람 남태희 같은. 물론 이제 후방 지역에서 뛸 때도 있지만 앞쪽으로 간다면은 네, 그렇습니다.
또 공미 역할을 또 해줄 수 있는 선수고
남태희보다는 조금 기동력이나 드리블이 넘버 10 느낌이 남태희가 물씬 느낀다면 윤빛가람은 그거보다 좀 더 이제 중앙 미드필더처럼.
미드필더스럽죠? 8. 저는 8번 정도.
네, 하지만 프리킥이나 먼 거리에서 때리는 능력이 출중한 선수고.
반칸에서 한 칸 내려오는. 윤빛가람은 근데 기대 대비 이번 시즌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한 것보다는 조금 아쉽지 않았나.
네.
예. 이동경은 저희가 녹화일 기준으로 어제 대구 대 울산 경기를 제가 중계를 하고 왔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기분 나쁜 그 일을 당했죠.
기분 엄청 나쁘죠. 네, 이동경 선수가
교체돼서 들어갔다가
올림픽 대표팀에서 그래도 그 각종 대회에서 획을 그었던 선수입니다. 본인의 네, 그 존심, 선수 존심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동경이 들어가죠? 경기 흐름이 바뀌어요. 대표팀에서는.
감독이 시키는 대로 무조건 다 순종적으로 하는 시대는 전 지났다고 보거든요. 예, 옛날도 아니고.
네.
이동경 진짜 무지하게 기분 나쁠 만 하죠, 솔직히.
그러니까 교체 투입이 됐는데 다시 이 선수를 빼면서 김기희 선수를 집어넣고 잠그는 선택을 했던 김도훈 감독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동경이 들어갔는데 치명적인 실책을 했다거나 그러면 질책성 이 교체가 되는 경우들이 아주 간혹 있습니다만 그런 경우는 아니었거든요.
아니, 교체 투입됐는데 투입된 선수를 10분 만에 빼는 거는 쉽지 않은 선택이고, 그 반대로 선수에게 깊은 설명이 없다면 선수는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네, 그러니까 조금 제가 이렇게 그래서 인스타 다 게시물을 좀 내렸던 거를 봤어요.
인스타도 다 지웠다며. 예. 예.
근데 이동경 선수가 나올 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저는 대팍으로 처음 가봤거든. 이렇게 봤는데 김도훈 감독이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는 하고 그러더라고. 근데 어쨌든 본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아마 상처를 받지 않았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동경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3세 이하 대표팀에 들어갈 수 있는 선수지만 땡겨와서 이동경을 데리고 왔다. 그리고 이청용 들어갔습니다. 울산 선수들 뭐 그리고 이동준도 왔고 나상호가 초반에 약간 헤매는 듯 했지만 물론 어제 이제 성남이 연제운 선수가 일찌감치 퇴장을 당하면서 인천에게 팀 창단 최초 6골을 <laughs> 선물을 해줬는데
지금은 굉장히 잘하죠. 연제운 선수는 그렇게 옐로 카드를 안 받고 지난 시즌에도 한 장도 안 받았을걸.
그러니까 되게 깨끗하게 수비하는 타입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본인이 그래서 그 부담을 느꼈었어.
그렇지, 오히려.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옐로카드 안 받는 건 좋은데 그만큼 전투력이 부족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시각도 있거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본인도 신경을 쓰고 있더라고.
예.
근데 한 방에 레드카드를 받을 줄 몰랐지.
근데 그것도 너무 일찍 그래가지고, 예.
네, 네.
인천은 이때쯤 되면 그냥 다른 팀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나는 진짜 이번 시즌에는 무난하게 강등당할 줄 알았거든.
그리고 우리 저기 수호 형이 또 어제 많이 흥분하셨더라고.
네.
인스타에다가 인천 공포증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오락가락 하시는 것 같아, 그분도.
네.
예.
그래서 참 그래요.
예.
네. 이게 어쨌든 인천 경기 주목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네.
예. 자, 그리고 이정엽, 뭐 이정엽은 자주, 그리고 저희가 그 얘기 하잖아요. 실제 현장 중계를 가보면 이정엽을 감독들이 왜 뽑는지 알 수 있다. 김지현도 역시 강원의 어떤 그런 맥락에서, 예, 뽑힌 것 같습니다.
파워풀하죠. 네.
예, 요 정도를 보면 될 것 같고,
단지 전 아쉬운 점은 정우재. <laughs> 내가 또 한번 꽂히면 또 세게 밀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 김학범호, 학범슨의, 그리고 덕현이가 또 장비로 가 있는 이 올림픽 대표팀을 본다면 눈에 띄는 선수는 역시 송민규. 예, 송민규는 뭐 이번 시즌 최고의 어떤 발견 중에 하나가 아닌가. 어마어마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죠. 너무너무 잘하죠.
지난 시즌보다 좋았죠. 근데 이번 시즌에는 더욱더 자신감을 얻으면서 포항의 왼쪽 측면을 책임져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좋았죠. 개인적으로, 물론 중간에 좀 공백이 있었지만 설영우가 되게 괜찮았잖아요.
아, 설영우, 그렇지.
설영우가 되게 좋았는데 설영우는 일단 뽑히지 않았습니다.
설영우 부상 아닌가?
어제 경기에 복귀했어.
아, 복귀했어.
예, 어제 경기에 복귀했더라고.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정도 말고는 역시 주목할 만한 선수는 송민규 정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래도 이 또 해외팀과, 이게 다른 나라 팀과 경기를 해서 해외파도 오고 그랬으면 좋았겠지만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이 두 팀 간의 경기를 하면서 어쨌든 주원 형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벤투도 카타르 월드컵을 준비를 해야 되고, 김학범호는 당장 내년 이제 또 올림픽을 치러진다고 생각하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이런 경기를 통해서 좀 좋은 취지도 있고, 예, 다시 좀 붐업이 돼야죠.
어우. 근데 이거 옛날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옛날에 올림픽 대표팀과 A 대표팀을 보면 올림픽 대표팀은 대학팀 선수들도 많았고 그리고 많이 보지 못했던 선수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소속팀에서도 많이 뛰지 못하고. 근데 그래서 A 대표팀하고 올림픽 대표팀하고 비교해보면 A 대표팀이 되게 형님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 근데 우리가 지금 22세 룰을 쓰고 있잖아요. 22세 룰 이하 선수는 무조건 선발 한 명에 둬야 되고 후보 한 명에 둬야 되잖아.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다 봤던 선수들이야. 올림픽 대표팀 선수들이.
이게 그것도 있어요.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20세 이하 룰. 저는 이게 리그 발전을 위해서 좋은지 안 좋은지에 대해서는 이거 논외로 하겠습니다.
그래, 네.
이거는 의견이 다를 수 있다고 봐요.
아, 네네.
자, 이거 1번.
응.
2번. 20세 이하 대표팀 이 월드컵 우리가 그때 본 선수들이 눈에 익은 선수들이 많이 있다.
음. 어, 어.
3번. 저와 조현이 형이 지속적으로 K리그 2 중계를 가기 때문에 2부 선수들이 굉장히 눈에 익습니다.
아. 음, 음.
그리고 지금 1부에 올라와서 2부에서부터 쭉 팔로우했던 선수들이 많이 있고, 난 솔직히 얘기하면 공격만 놓고 보면 A보다 23세 얘가 더 센 것 같아.
음.
김대원, 물론 김대원 이번 시즌 좀 어려운 점이 있지만 송민규, 엄원상 이번 시즌 폭발이죠. 오세훈, 조규성 좀 어렵습니다만 뭐 조영욱도 최근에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괜찮지 않나 제법. 예.
그래서 옛날에는 되게 형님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익숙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별 차이가 없어 보여, 느낌상으로.
그래,
같은 프로 선수잖아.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서 뒤질 게 송범근? 당연히 전북의 골키퍼고 이광연, 안창기에 강윤성, 김재우 지금 주전이에요.
그래.
김진야, 김태현도 우리 다 알고 있는 선수.
그렇지.
윤종규 주전입니다. 이상민도 그렇고 이의현도 주전급 활약을 당연히 해주는 선수. 정태욱 더 말할 필요 없죠. 김동현, 맹성웅, 이승모도 누구야?
이승모.
최영준이랑 당당한 주전. 정승원 말할 거 없지.
이승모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쩌면 어떤 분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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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번 시즌 이승모를 본다면 예, 그 생각이 많이 사라지실 겁니다. 예. 공격 쪽 뭐 다 하실 거고. 그래서 많이 뭐 딸리거나 이런 거 없다.
그러니까.
네, 경기 결과를 어떻게 될지 담보할 수 없다. 아주 좋습니다.
재밌겠는데?
예.
네. 또 벤투는 그냥 이렇게 좀 맞춰보자라고 했는데 또 김학범 감독 승부욕은 또 야! 새끼야, 도대체 저 임마 밝혀! 이렇게 하면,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김학범 감독이 형을 잡으러 다닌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그 상대하는 새끼 누구야?
<laughs> 야, 담배 하나 줘봐. 담배 하나 줘.
<laughs> 예. 그 한 팔로 푸시업하면서 <laughs> 나 따라하는 새끼 누구야?
<laughs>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예, 용이들 좀 기대를 해보죠.
네.
예.